말씀 보시겠습니다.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치 말며 예언을 멸시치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 아멘.
아멘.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이 말씀이 얼마나 우리에게 소중한지 모릅니다. 이 말씀대로 살라고 이 말씀을 전하니 이 말씀대로 순종하고 이 말씀대로 실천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항상 기뻐하라 그러셨죠. 어떤 일에 처하든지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일에 처했어도 기뻐하고 슬픈 일에 처했어도 기뻐하고 그저 기뻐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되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범사에 감사해야 돼요. 감사 안 할 게 뭐가 있어요? 하나님이 이 땅에 저희를 내려주셔서 이렇게 은혜로 말미암아 사니까 이 은혜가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항상 성령 충만, 말씀 충만, 감사 감사가 넘치고 기쁨으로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시청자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인정을 해야죠.
아멘.
내가 다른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아, 하나님이 계셨구나, 그런 개념을 가져야죠. 그런 사상을 가져야죠. 왜? 하나님께서 가질 수 있도록 개방해 놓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막아버리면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셨기 때문에 꼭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는 예언의 말씀을 주셨죠. 예언의 말씀이 어떤 말씀이 예언의 말씀인가? 바로 성경 66권의 말씀이 예언의 말씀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붙잡고 이 예언의 말씀을 실천하면서 오늘날 이 시대적인 소명을 다하고 사명을 충분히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또 범사에 헤아릴 줄 알아야죠. 내가 왜 이런 일이 있는가?
무릇 내가 왜 이런 일이 있는가 해야 할 줄 알아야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입니다. 좋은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은혜요. 안 좋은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은혜요. 기쁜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은혜요. 슬픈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은혜요. 그냥 몽땅 100% 하나님께 맡기게 되면 어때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니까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 건 왜 책임져 주십니까? 그렇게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만들어 놓은 것은 시작이 되고 과정이 되고 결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모든 악한 것들을 우리가 접하게 되는데 그런 악한 것들을 모두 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뭐가 악한 것입니까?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예수 안 믿는 것이 악한 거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이 악한 거예요. 적그리스도가 악한 거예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 좀 부족하고 죄를 진다 할지라도 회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회개한 다음에 용서해 주시고 용서한 다음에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니까요. 시청자 여러분, 가까운 교회에 꼭 등록하셔서 예수 잘 믿고 주님이 그렇게 영접해서 하나님의 선한 사업을 감당해서 구원받는 영생의 축복자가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인도하여 주셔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만민이 이 말씀을 받고 받아들여서 구원에 이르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죄악 가운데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